안녕하십니까, 라컨입니다. 제가 이렇게 트레이닝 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주사위가 있는데 이 주사위는 뭐냐? 이제 이렇게 책들기, 이제 약한 단계, 그리고 책들기 강한 단계, 그리고 팔굽혀펴기와 윗몸 일으키기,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나오면 한 번 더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던져서 이제 이 트레이닝을 위해서 할 운동을 정하는 거예요. 우선 운동을 설명해 드리면은, 자, 일로 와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자, 일단은 잇몸 일으키기는 여기에 발을 대고 이렇게, 개수 제한은 없고요. 그냥 자기가 목표를 정해서 그 목표만 달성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는 여기다가 발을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굽혀펴기를 하는 것이고요. 자, 다음에 책들기 약, 이거는 약한 단계 책들기를 여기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발에 올려두고 다리를 쭉 편 상태로 여기를 잡고 자신이 몇 초를 들어올릴지 정하여서, 목표를 정하여서 이제 들어서 그 초만큼 들고 이제 내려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 남은 책들기 강은요, 그냥 이것처럼 이렇게 팔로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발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초를 정해서 들어 올리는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주사위 복불복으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방송을 찍으면서 복불복을 할 때는 무조건 이 팔이 아닌 무조건 이 다리로 하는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위해 더 어려운 걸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운명의 주사위는 굴려졌습니다. 자, 윗몸 일으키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윗몸 일으키기는 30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이렇게 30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운동이주 4위는 책들기 다행히도 약입니다. 자, 저는 한 10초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laughs> 한 10초만. 자, 1, 2, 3, 4, 5, 6, 7, 8, 9, 10. 아, 다리 깨질 뻔했다. 와, 진심 다리 깨질 뻔했다. 와, 바로 걸리죠. 아, 팔굽혀펴기. 자, 팔굽혀펴기 나왔고요. 팔굽혀펴기는 가볍게 10개만 하도록 하죠. 10개. 어머니, 숫자를 세어주십시오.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를 했고요. 나머지는 책들기 강이 나왔는데 그냥 책들기 강하죠. 돌릴 필요 없이.
이거는 3초! 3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초. 아니, 3초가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이거 1초 하고 다리 깨질 수도 있어요. 자, 갑니다. 아, 이거 땡기고. 하나, 둘, 셋! 와! 와, 다리 깨질 뻔했다. 자, 이렇게 모든 운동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스트레칭을 추가해서 이렇게 스트레칭이 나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스트레칭 이렇게도 하고, 다리 찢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스트레칭이 다리 찢기도 하고 또 이런 스트레칭도 하고 또 뭐하고 이런 스트레칭도 하고, 아, 또 뭐 있지? 막 이런 스트레칭도 하고, 나 이거 딱 하고 딱 한 다음에 그리고 또 그냥 그런 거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라쿤이었습니다.